안녕하세요. 도전 여왕입니다. 우리 부모님 생각하면 어떤 마음이 드세요? 어, 저는 저희 부모님 생각하면 마음이 너무 아파요. 어, 저희 사남매를 키우시기 위해서 어, 너무 고생하시고 일방적인 희생을 많이 하셨거든요. 지금 두 분 다 여든이 넘으셨는데 어, 정말 살아오시면서 어, 좋은 것도 누려보지도 못하시고 어, 너무 힘든, 예, 그런 일들을 많이 해오셨기 때문에 어, 지금 남아있는 건 정말 아픈 몸밖에 없으시더라고요. 어, 자식이라고 대신 아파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또 그렇다고 매일 가서 일일이 집안일을 해드릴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부모님 생각할 때마다 정말 마음이 너무, 어, 아프고 안타깝습니다. 정말 우리 부모님 세대는 정말 너무 일방적인 희생들을 많이 하며, 어, 살아오셨죠. 정말 어떤 나에 대한 보살핌 없이, 어, 가족에게 희생을 했을 때 돌아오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말 아픈 몸과 그리고 또 허탈감, 어, 그리고 또 가족의 비난이 또 있을 수도 있죠. 그래서 나 자신을 돌보고 관리하는 게 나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을 돌보는 일이라는 거, 어, 생각해 봤습니다. 거기에 맞는 명언을 제가 하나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짐 론 선생님, 어, 아시죠? 예, 그분의 말씀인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 전에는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당신이 나를 보살펴주면 나도 당신을 보살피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당신을 위해 나를 보살피겠습니다. 그러니 당신도 나를 위해 당신을 보살펴 주십시오. 여러분, 이 말이 맞잖아요. 그쵸? 정말 당신을 위해서 나를 관리하는 게, 어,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자신의 상황과 환경이 힘드신가요? 힘든 상황을 극복하지 않는 한 예전과 똑같게 됩니다. 요즘 불경기에 세상이 시끄럽고 불안한데요. 어, 이럴 때일수록 자기의 건강관리나 그리고 또 자기 개발을 하는 자만이 이런 불경기나 또 어려운 상황을 잘 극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나라는 자원, 이 소중한 자원을 끊임없이 개발하고 관리해서, 어, 정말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짐이 되지 않고 힘이 되는, 예, 그런, 어, 목표를 세워보는 그런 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